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事故る라는 일본어 속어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事故る는 그러니까 교통사고를 내다, 그러니까 사고를 일으키다, 사고치다라는 의미의 속어예요. 事故, 이 사고는 事故を起こす, 사고를 내다. 事故が起こる, 사고가 일어나다. 事故に遭う, 사고를 당하다. 事故になる, 사고가 나다. 이렇게 쓰이는데 이 事故る는 이 事故, 사고에 る를 붙여서 동사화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교통사고를 내다의 의미로 쓰여요. 예문으로 보겠습니다. 運転しながらスマホを見ていて事故ってしまった。運転しながらスマホを見ていて事故ってしまった。運転しながら 운전하면서 スマホを見ていて 스마트폰을 보다가 事故ってしまった 사고를 내버렸다라는 뜻입니다. 다음, 彼はこの間飲酒運転で事故ったらしいよ。彼はこの間飲酒運転で事故ったらしいよ。彼は 그는 この間 일전에 그러니까 지난번에 飲酒運転で 음주운전으로 事故ったらしいよ 사고를 낸 것 같아 라는 뜻입니다. 네, 오늘 이 事故る라는 속어 표현 알아봤는데요. 이 事故る는 일상 회화에서도 자주 쓰이니까 잘 익혀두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